It is the cheerful spirits that most directly make us happy.
예순아홉 번째 문장입니다. It is the cheerful spirit에서 cheerful은 쾌활하고 마음을 밝게 하는 상태를 뜻합니다. Spirit은 영혼이나 정신을 말하죠. 그래서 cheerful spirits라고 하면 밝은 영혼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어지는 that most directly make us happy에서 most directly는 직접적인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directly 앞에 특성의 최상위 상태를 표현하는 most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직접적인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됩니다. Make us happy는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문장은 전체적으로 it is A that B라는 구조를 지니고 있어요. 이는 A를 강조하는 강조문의 형태예요. 그래서 B 하는 것은 바로 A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따라서 it is the cheerful spirits that most directly make us happy는 우리를 가장 직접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바로 밝은 영혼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